안녕하세요, 기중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모신 선생님께서는 이제 혈액종양내과라는 이제 병동에서 근무를 하셨고, 현재는 이제 영상의학과 외래에서 근무하고 계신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서울대 병원에서만 근무를 했고, 처음에 근무 시작한 건 구십육 병동 혈액종양내과 병동이었고, 거기서 육 년 십 개월 근무를 하고, 어, 올 삼월에 영상의학과 와서 이제 팔 개월 차 신규 간호사입니다.
음.
<laughs> 저 영상의학과 안에서 씨티랑 엠알아이, 혈관조영실, 초음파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지금 엠알아이실에서만 팔 개월째 근무 중입니다.
네. 당연히 근무 중이시죠. 네.
제가 있던 구육병동은 혈액종양내과 병동에서도 고형암 환자를 위주로 보는 병동이었고, 어, 급성기 완화의료 병상이 열두 개가 있어서 호스피스로 가기 전에 말기암 환자들이 급한 증상 치료를 하는 병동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주로 그래서 환자들은 고령의 환자들이 많았고, 최근에는 진행암을 가진 젊은 암 환자가 눈에 띄게 증가하는 추세였습니다.
네, 고령 환자. 그 방 고형암 환자, 고형암 환자라고 했는데 고형암이 뭐예요?
그 뭐 위나 폐, 간, 뭐 대장암 이렇게 장기에 오는 암을 하고, 어, 그 덩어리진 암, 어, 림프종이나 혈액암 환자들은 백육 병동으로,
음. 덩어리진 암 같은. 음. 음. 아, 그쪽 혈액암은 또 다른 데서.
예, 혈액암은 다른 병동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입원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혈종 병동이 제가 이- 이전에도 한번 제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었는데, 그 병동 중에서 제가 힘든 병동을 손꼽아라 하면은 병동 중에서는 혈종을 항상 제가 생각했었거든요.
음.
제가 잘 모르는 병동이긴 한데 암 환자 케어하는 게 우리 딱 오더 쓰는 창만 봐도 오더 엄청 많잖아요. 막 전중후 뭐 스테로이드도 드리고 뭐 약 드리고.
자주 하는 업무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냥 정말 우리가 자주 하는 일 자체를 말씀드리면, 뭐 어쨌든 암 환자가 오는 병동이다 보니까 처음에 종양을 진단받고 와서 추가적인 검사, 뭐 씨티상에서 종양이 보였으면 전이 여부까지 확인하는 검사들, 그래서 영상 검사들이 되게 많고, 조직 검사, 입원하면 아무래도 한 번에 순차적으로 착착착착 할 수 있으니까 외래에서 할 수 없는 것들 하고, 만약에 스케줄이 괜찮다면 빠르게 항암 치료까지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수혈이나 뭐 말기암 임종간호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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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수혈. 아, 음.
제가 처음에 본 임종 환자는 그 신규 때 제가 많이 혼나는 거를 뒤에서 보고 힘내라고 말해주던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할아버지 환자가 계셨는데, 어, 저는 이제 랩도 볼 줄 모르고 vital도 잘 의무 기록도 다 모르는 용어 투성이라서 그게 터미널 케어 중인지를 잘 몰랐었는데, 어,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다른 분들은 다 예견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선생님들은.
음, 할아버지. 음, 음, 음,
그래서 제 기준에는 막 저를 오히려 걱정해 주시는 모습이 생각나서 너무 돌아가시고 나서 할머니 보호자분이랑 같이 안고 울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음. 신규 때요?
음, 음, 그 후로도 되게 많은 분들이 임종을 하시는 걸 봤는데, 어, 정말로 막 연차가 쌓인다고 해서 음.
아, 네.
어떤 환자의 죽음은 슬프고 안 슬프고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연차가 쌓인다고 무뎌지진 않나 봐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임종이란 건.
근데 어, preceptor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저처럼 마냥 그냥 놓고 일도 놓고 보호자랑 같이 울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오히려 일처럼 알려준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네.
어, 돌아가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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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야 돼 이렇게 말려준 적이 있었는데 그게 preceptor 입장에서는 또 상처받는 일이었나 봐요.
음, 네.
그래서 뒤돌아서 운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미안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것, 음,
그래서 뭐 어떻게 알려줘야 될지 잘 파악하지 못하고.
맞아요.
음.
사후처치 간호하는 거 되게, 근데 솔직히 그런 상황을 정리하는 게 되게 행정적인 업무도 많잖아요.
네,
우리 뒤에 어떻게 연계를 해줘야 되고, 장례식장이라든지.
네, 맞아요. 음,
그런 것도 솔직히 일로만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도.
음.
그런 거, 어, 그 이겨내셨던 방법 같은 건 없어요? 그런 멘탈 충격에 대해서?
아, 그래서 잊고 기분 전환하는 것도 좋은데, 아, 그래서 이, 이걸 먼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음,
처음엔 뭔가 내 가족이 돌아가신 것 같아서 뭔가 환자들이 돌아가시면 얼떨떨하고 그냥 마냥 슬퍼서 눈물이 많이 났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그 임종까지의 과정이 환자분 자체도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걸 보니까 좋은 곳으로 가시길 바라게도 되고 왜냐면 많이 아픈 시간이 말기하면 되게 심해서 차라리 돌아가시고 조금 편안했으면 좋겠다 마음으로 되게 바라는 시간도 있었고 그리고 뭔가 제가 출근하든 퇴근하든 항상 계시는 보호자분들께서 생업을 포기하고 간호를 하고 계시는데 환자 없는 일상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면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음.
음, 음. 아, 아,
그리고 돌아가시는 분들을 계속 보다 보면 그 디엔알의 범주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하게 되는데 임종 간호 중인 거를 알고 있음에도 뭔가 모든 간호를 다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범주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견 차이긴 한데 음, 동의서도 다 작성됐고 이제 편한 곳으로 가기로 환자도 원하고 보호자도 원했는데 막상 임종의 순간이 오면 보호자가 스스로 컴프레션을 한다던가 음, 예, 뭔가 예,
네, 음, 네, 네, 네. 네. 그쵸. 안 한다고 했다가 그 상황이 맞닥뜨려지면 되게 막 눈, 눈 뒤집어져서 진짜 막 달려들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랩, 음, 막 랩이 깨졌다고 막 회진을 돌면서 설명을 하면 어, 그러면 다음 랩도 또 해달라고, 교정하고 랩 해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어, 분명히 힘든 처치를 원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다 했는데 막상 안 좋아져서 이제 임종이 가까워졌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때는 이제 더 해달라고, 어, 랩도 더 할게요, 교정도 더 할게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차라리 지금 이 순간 들어가던 산소도 다 떼고 영양제도 다 떼고 다 떼달라고, 이게 무슨 의미냐고 이렇게 말하는 보호자분도 계셔가지고 하면서 저도 죽음이란 뭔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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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해주세요. 음, 음,
음, 뭔가 죽음에 대해서 계속 잊고 기분 전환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은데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다른 사람은 경험해 보지 못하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박수.
일단은 저희 병동은 데이 이브닝은 열에서 열두 명 정도를 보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급성기 완화병동이 있어서 거기를 보게 되면 열 명 정도 보고 있고, 그 외에 환자들은 열두 명 정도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나이트에는 열다섯 명을 간호하고 있습니다.
열다섯 명? 어,
그 뇌전이나 막 고령 환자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 치매 환자분, 치매가 온 분도 많고, 암성 통증 때문에 잠을 못 드는 분들이 많아서 밤은 진짜 항상 환자도 많은데 참 길고 밥도 못 먹고 일하는 날들이 좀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나이트 때도요?
네.
나이트 되면은 좀 그래도 좀 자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그런 암성 통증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잘 못 쉬고 그러나 봐요.
음. 진통제가 막 환자분들은 아프다고 하는데 뭔가 주고 돌아서도 아프다고 하는데 우리 저희는 또 노티를 하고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 아, 그쵸, 그쵸.
그 사이에서도 음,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바로 또 줄 수도 없고.
어, 급성기 완화 병실에는 말기 암 환자들이 있는데 어, POLST가 작성은 되어 있더라도 갑자기 악화되는 경우에 증상 치료하거나 뭐 vital이 많이 abnormal하고 투약 자체가 뭐 주사나 피오제제나 많아서 챙길 게 많고, 그래서 콜 벨이 상당히 많이 울리고 그래서 더 쉴 시간 없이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그, 그 얘기만 들어도 중증도가 벌써 많이 힘들다.
음.
<laughs> 힘들다는 게 나오네요.
저희 병원에는 블루 시트라는 게 있는데, 어, 블루 시트는 수학의 공식 같은 건데 뭐 구구단처럼 이렇게 어떤 항암을 하게 되면 구구단 같은 룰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룰에 따라서 비에스에이 보고 처방이 나고 용량에 맞춰서 처방이 나고, 거기서 항암조제실에서 조제를 해서 음.
음, 네.
올라와서 저희가 믹스할 일은 따로 없고, 인편으로 그걸 타가지고 오면 이제 저희는 그 구구단 같은 블루 시트를 보고 scheduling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거기 순서도 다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무슨 약 주고 무슨 약 주고 무슨 약 주고 몇 시간 동안 주라고 다 나와 있어서 scheduling을 해서 infusion으로 규정 속도로 투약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물론 어려울 수 있지만 어, 다음 투약 시간을 다 알고 있고 정해진 규칙대로 시간을 맞춰서 scheduling만 하고 나면 그다음부터 투약을 하면 돼서 항암제 투약하는 것 자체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부담이 크게 있지는 않아요.
네. 음, 네. 어, 그런데 그, 그 스케줄이 있으면 맨 처음에 항암을 스타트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그 사람이 제일 좀 부담스럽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
왜냐면 내가 시작돼야 되고 스케줄도 맞춰 해야 되니까. 아니, 아닌가?
아, 그쵸. 막 처방이 나는 순간?
그렇죠, 그렇죠. 네.
왜냐면 내가 맞춘, 내가 짠 스케줄에 따라서 투약을 해야 되니까 수- 그 블루 시트랑 잘 비교해서 scheduling을 해주셔요.
음, 음, 음. 그러면 항암제를 뭐 아이브이로 주는지 꼭 그 뭐 케어포트로 주는지 그것도 <laughs> 한번 한테 말씀해 주세요.
음, 네, 네. 잘 알고 계신데 아이브이 아니면 캠포트 주고 있고 외래에서는 뭐 아이엠으로 하는 항암도 많고 경구제제도 많다고 하는데 입원해서 하는 건 거의 다 그 주사제로 드리고 있어요.
그쵸? 아, 주사제로.
그 항암은 주기를 갖고 항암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 오늘이 투약 뒤 첫 번째 날인 거예요.
음, 하고, 네. 네.
만약 오늘부터 항암을 시작하게 되면 음, 그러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해서 어, 삼 주면 삼 주기, 사 주면 사 주기 이렇게 병원을 오게 돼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죠.
삼 주기면은 삼 주에 한 번씩 온다고요?
삼 주에 한 번이면 삼 주는 이십일 일이잖아요.
네네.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첫째 날, 오늘이 주사 맞은 날이면 이날 기준으로 삼 주 뒤에 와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음,
그래서 만약에 근데 뭔가 짧은 항암일 수 있어요. 오늘만 맞는 항암이다.
어, 네네.
하루짜리 항암이면 나는 오늘 왔지만 이 삼 주 뒤에까지 병원을 안 와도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삼 일 연속 맞아야 되는 항암이다 하면은 일, 이, 삼 일 오고 내가 쉴 수 있는 날이 십팔 일인 거죠.
네. 음, 네네네. 네. 삼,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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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맞은 날 기준으로.
그럼 십팔 일 뒤에 병원 또 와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하고 이제 삼 일째 퇴원을 해요.
네.
우린 무조건.
아, 마지막 날 하고 태어나요? 좀 안 쉬었다 보고?
삼, 일찍 끝나면 무조건 퇴원을 해요. 근데 막 열 시간짜리여서 밤이 끝난다.
음, 네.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퇴원하는데 되게 예측된 것처럼 삼 일날 퇴원을 하는데 그래도 이제 다음 환자가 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아플 걸 알고 힘들 걸 알면서도 네, 맞아요.
아, 네, 네. 네. 가, 짐 싸고 가야 되네요.
대체로 이렇게 삼 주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삼 일째까지 주사를 맞고 끝나는 거였는데 열이 나서 퇴원을 못하고 입원이 길어지게 되면 그래서 막 일주일 후에 퇴원을 하게 되면 그로 인해 그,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삼 주 뒤가 더 멀어지는 게 아니라 똑같이 <laughs> 그래서 환자들이 계속 계속 병원으로 오고 계속 계속 입원을 하니까 자리가 없고 예, 환자들은 더 있고 싶다고 해도 있을 수 없고 나가게 되는 시스템인 것 같아서 그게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네. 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거 다, 다 포함, 그 기간 포함이니까. 아, 그럼 약간, 음,
막 내가 퇴원 간호를 설명해 줄 때는 되게 홀가분한 마음이고 집에 잘 계시다, 삼 주 뒤에 봐요라고 하지만 환자들은 나는 열날 게 뻔하고 너네는 열나면 응급실만 오라고 하고 근데 또 가면 또 똑같은 상황의 반복이니까 계속 있고 싶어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저도 그걸 알면서도 설명하는 입장이 조금 난감할 때가 있어요.
<laughs> 네네. 음, 그쵸. 그- 그렇게 했 음, 어. 근데 그러면 진짜 약간 단골, 단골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약간 봤던 분을 또 보는 경우가 많겠네요, 되게.
음. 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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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이십일 일에 한 번씩, 어, 이십팔 일에 한 번씩 주기가 도는데 막 어떤 거는 일주일에 한 번이 주기인 것도 있고 이 주에 한 번이 주기인 것도 있어요.
음, 음, 어, 그럼,
대부분 사에서 여섯 번 사이클 정도 해서 평가를 해요.
네.
또 하는 건 영상평가고 해서 약을 바꾸거나 유지하거나 이렇게 뭐 삼 주기, 이 주기 이렇게 여섯 번, 일곱 번을 해서 바꾸거나 이건 교수님 판단이긴 한데 그리고 약을 바꾸게 되면 동의서 작성하고 주치의가 뭐 투약 시간이나 사이클 부작용 뭐 이런 예측되는 거 설명을 해서 약을 쓰고 있어요.
음, 씨티엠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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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항암에서, 그 항암하고 나면 되게 막 기 빨린다고 하잖아요.
음.
힘들다고, 구역구토 막 그런.
음, 돼요. 많이 구역구토가 예전보다는 약이 나아져서 나아졌다고 하는데 심한 분들이 너무 많고 그 약 자체 이게 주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네.
삼 주가 돌아오면 벌써 오심이 시작되는 분들도 봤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음, 그게 맞는 때가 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심리적으로 역한 분들이 있고 그거를 보고 있는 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거든요, 사실.
어, 그게 되게, 음, 음.
왜냐면 약이라고 해도 우리가 막 약이 오심에 관련된 약이 일부터 백까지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줄 수 있는 약이 한계가 있고 정말 획기적인 약이 있어서 좋을 텐데 <laughs> 그렇지는 않다 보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렇습니다. 정말. 음,
저는 일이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동료들끼리 좀 더 찐득한 관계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뭐 선배나 후배나. 그래서 근데 돌이켜보면은 배울 때는 저도 잘 입력이 잘 안 됐어요. 제가 막 똑똑한 <laughs> 편도 아니었고.
음,
그런데 막상 내가 해보니까 해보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 일과 저 일이 맞물려서 어, 저 일도 이해하게 되고 이 일과 이 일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일도 이해하게 되고 그게 내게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어,
근데 너무 초장에 많은 술기랑 지식이랑 막 사람들도 갑자기 응대해야 되고 그런 걸 막 내가 신규인 걸 아는데 사람들이 말을 걸고 그래서 너무 막 욕심을 내고 다 잘해야겠다 하니까 나한테 너무 실망하는 게 너무 많았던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많이 경험하고 시간이 지나면 느는 게 있겠지 생각하면서 자기를 조금 더 너그럽게 기다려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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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후배들한테도 그래야겠지만 많이 그러지 못했지만
어, 너무, 음, 맞아요. <laughs> 시간을 가지고, 시간 좀 주고.
음, 너무 근데 다들 자기를 채찍질 하잖아요, 신규는.
그쵸.
왜냐면 위에 사람들도 다 채찍질을 하니까 프레스 선생님도 음.
나는 왜 이걸 못해. 맞아요. 잘못했어. 선생님도 채찍질 하셨어요? 야, 이, 야, 이 자식아, 똑바로 해.
채찍질도 했고 제가 말했잖아요.
뭐라, 뭐라.
돌아가셨을 때 일처럼 알려줬다고.
아,
<laughs> 자, 돌아가셨어.
음, 아, 잘해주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로테이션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 힘든, 힘들다 보니까 원하는 분들이 없고 그렇다 보니까 로테이션을 할 기회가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지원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고개를 들고 생각을 보니 막상 쉬운 병동은 없었어요. 내가 다 내가 제일 힘들다라고 말했는데 막상 내가 가고 싶은 데는 어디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쉬운 데는 없었어요.
음,
뭐 신장이나 감염이나 소화기, 순환기 어디 하나 막 다 피나고 뭐 심- 심폐소생술 해야 되고 응급이 아닌 곳이 없고 뭐 신장도 워낙 많이 오래 아프신 분들이라 예민하고 라인 없고 다 손 많이 가는 거라서 그래서 결론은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laughs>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laughs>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어디를 간다고 해도.
음. 그래서.
이상입니다.